이야, 서귀포 오일시장 오 년 만에 다시 찾아왔더니 우리 장자, 영자, 산자 쓰시는 장영사 어머니께서 에, 편찮으시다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큰, 나 큰일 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빙떡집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더니 어, 어머니가 한 뭐 입원하신 것 같다 하길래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길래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빙떡을 이제 사들고 찾아뵌 거예요.
아, 빈떡제비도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오늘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말씀, 오랜만에 말씀을 나누고, 아, 인사말 나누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가 궁금하던 차에, 에, 방송도 하고, 뭐 특별한 방송은 아니지만은 책 속의 주인공이시니까 신문 면제 주인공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자식된 마음으로 찾아뵙습니다. 우리 거기 큰 따님, 에, 임자, 춘자, 화자죠.
예.
임춘아 누님이십니다, 우리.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네, 잘 지냈어요. 그 덕분에 잘 지내고, 덕분에 인강정도 나오고, 아이고, 인강정 나오고, 얼마나 인사를, 인- 인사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도 인사 받아.
어이구야. 근데 어, 아, 그러시네 진짜. 대박 나셨지? 아이고, 좋으신지 뭐. 아이, 그럼 유명인이, 지역의 유명인이 되신 거야.
너무, 지- 예, 너무 재미있게 봤다고.
어머니도 평생 고생하셨고, 그 옆에서 또 우리 따님이, 큰 따님이 또 참 보좌하시고, 효녀 따님이십니다. 어머니가 어디가 편찮으신 거예요?
허리가 뭐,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무거운 거, 약간 그, 그 무겁지도 않은 거예요.
예. 예.
물 약간 들으니까, 예, 머리가 삐딱, 허리가 삐딱하더래요.
어, 무리하게 들으셨네. 집에서?
예. 그래가지고 그게 아파가지고 병원 입원했더니, 어, 이 뼈가 좀 약간 어긋났대.
아,
나이가 많으니까, 예, 부러진 게 아니고 어긋나가지고, 한 달째 입원하니까 나, 예, 통증 너무 많아.
아, 부러진 게 아니고? 그럼 통증이 많이 있으시겠네.
어. 그리고 입원해가지고 있다가 이제, 예, 한 달쯤 있다가 이렇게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 바로 잡혔어요?
예, 걸어다니 통증은 없어.
통증은 없으셔, 이제? 어,
통증 없고, 이제 걸어다니고 시작하면 이 허리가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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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허리가 왔다가 이제 막 다대기, 다대기는 이렇게 막 서로가 이렇게 막 부딪히는 모양이라, 그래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 통증이 생기는 거지.
그래가 아프대. 그거, 그 외에는 안 아파.
어긋나니까. 어, 그러면 그게 이제 그 주사를 맞으신 거야.
걸어다니도 안 아프고, 누워있어도 안 아프고, 앉아, 앉아, 앉아 있어도 안 아프고.
아,
그리고 뭐 먹질 못해가지고 지금 살
쪽 빠지셨네.
쫙 빠졌어.
이제 한 달 좀 넘으셨어?
예.
아, 아이고, 참.
한 달.
어르신이 참 안타깝네. 편안하게 계셨어야 되는데. 그게 노인네들 무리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 말이야. 예, 물이 안 해요. 지금 그냥 가만히 물이 가득이니까 내가 바로 옆에 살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알지.
예, 그래가지고, 저, 예, 항상
참, 평생 이렇게 장터에서 고생하시다가 얼마 전에 무거운 물건을 드시다가 그냥 허리가 삐걱하셨다네요. 참, 병원에 한 달 계시다가 퇴원하셔서 지금 이제 장사는 못 하시고 이제는 뭐 장터를 졸업하신 것 같네요.
장사를 못해.
마침 또 제가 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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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장을 드려야 되겠네.
<laughs>
<laughs> 졸업장을 드리러 왔습니다.
예.
여기 이 마늘 장사 평생 하신 우리 어머님 참, 아이고.
음.
제가 업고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유. 아니, 아이, 없어, 없어.
<laughs>
오늘 찾아뵈고 싶어요.
얼굴 한번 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근데 나랑 같이 가야 되는데 집 모르니까.
집을 대충만 알려주시면은 약도 그래가지고 택시 타고 가도 되니까.
택시 타고 어디 가냐면 저 밑에 소암 기념관.
소, 소, 어, 소암 기념관, 어, 소암 기념관,
소암, 소암 신, 소암, 소암 선생님 알죠? 소암 선생님. 어, 소암 기념관 바로 이렇게 내리면은 깜시, 깜시 김밥 있어.
어, 깜십이,
어, 깜시 김, 바로 내리면 이렇게 쳐, 이, 이쪽으로 쳐다보면은 깜시 김밥, 깜시 김밥 뭐 보여요?
어,
깜시 김밥 바로 보이면 이렇게 하면 계단 있어. 내려가.
어,
하나, 둘, 셋. 계단 세 개에서 내려가면은 왼쪽 집.
예, 예,
여기 이렇게 길 있어. 길, 이거 큰 길이거든. 지금 여기는 소암기념관, 여기는 우리 어머니 집인데 여기는 정방동, 여기는 송상동으로 돼 있어.
음, 음.
길 하나 사이에.
알았어, 내가 더듬더듬 찾아가 볼게요.
음, 이따가 전화해야 되겠다.
잠깐만. 어.
음.
야, 오늘 에, 제주 서귀포 오일장, 서귀포 오일장에 장영산 어머니를 찾아왔는데 오 년 만에 찾아왔지만 병원에 한 달 전에 입원하셔가지고 허리를 다치셨다네요. 그게 지금 어, 못 나오시고 이제 장사는 못 하실 것 같은 그런 이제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이 자리가 바로 그 어머니가 계셨던 그 자리입니다.
응, 응, 응. 그럼 내가 전화 한번 넣어 적어줄게.
이제 에, 장터를 졸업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에 계신 것 같습니다. 에, 지금 큰 따님하고 같이 장사하셨는데 지금은 큰 따님 혼자 이렇게 계시네요. 아쉽습니다만 어, 서귀포 오일장터에서는 다시는 뵐 수 없는 우리 어머니, 그동안 고생 많으셨네요. 이제 앞으로 남은 여생 푹 쉬시면서 편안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 어머니가 일로 전화하라고 그러세요.
거기 대지물 하나 아사내라 아저씨 안에.
아이고, 정말 오래간만에 찾아뵀더니 제가 오늘 어머니 찾아뵙고 이제 인사드리려고 왔는데 또 편찮으시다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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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허리를 다치셔가지고.
저 이거 그 하나 아사냈어 그니까.
허리 어떻게 다치셨어? 잡수면서 말씀하세요.
응. 빨대 그저 복도시나 빨대.
아, 그거는 저희 뭐 어머니 잡수고
빨대 없네.
놔두세요. 그럼 이제 장애를 못 나가시네.
아니 뭐 꼼짝도 못 하겠어요.
아유,
텔레비에서 텔레비 지금 많이 좀 나았긴 했는데, 아 여기가 그냥 뼈가 비틀어졌다고 해.
아, 많이 좋아지.
병원에 가니까 엘엠에 찍고 뭐 엑스레이를 다, 다섯 번이나 찍어도 안 나타나네.
뭘 드...
내 쪽에 엑스레이 찍고 엠알아이 찍으니까 이 뼈가 휘어졌대.
음,
뼈가 휘어지니까 뭐 뭐 이제 땡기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그냥 있어야 되겠나.
아, 아무래도 걸음걸이 힘드시지. 어, 그 많이 여의셨네.
나는 잘못 생각해가지고
그 무거운 거 들지 마셔야 되네. 무거운 거 드셨지 뭐야. 지금 통증은 없으셔?
아이고 아저씨 옆을 찾아와 뭐 드릴 것도 없고.
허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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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아, 못 들으셔? 어. 전화가 오시는데? 아예 귀를 못 들으셔?
어디가 그 아종 거 이리 아종 없어. 두 개만 아종 없어.
어머, 저 기억하시네. 기억을 하셔. 기억하셔, 저를. 얼굴 알아보셔?
얼굴이 그, 그때 또 얼굴 안 닮네.
<laughs>
안 닮아.
빙떡을 너무 좋아하시네.
어, 알았어.
<laughs> 큰따님하고 지금 통화 중입니다.
응.
큰따님이 장터에서 어, 장사하시고. 이야, 정말 오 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편찮으셔 집에 계셔가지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알았어.
아무튼 건강하셔야 되고.
어, 응, 응. 알았어.
항상 어머니 표창장이 대단히 많으시네. 이야, 실버가요제에서 우수상. 크, 대단하십니다. 표창. 아주 뭐, 어.
지금도 예. 내가 아프지 않으면 한 이십 명 불러도 일 등 먹어요.
또 여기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 이야.
이십 명 가운데도 일 등 들어가요.
나 이거, 이것도 대상 아니야.
예.
크, 서귀포 봄맞이 축제 우리 가족 삼 대 노래자랑 대상.
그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간 때 이거 탄 거.
전국 노래자랑. 이야. 어머니 이것도 진짜 엄청 이쁘셨는데, 이거요. 어머니 너무 이쁘시네, 이거, 이거.
예, 예. 요거 금메달 탄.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 손이 평생 서른, 서른두 살 때부터 장터에서 장사하신 거 아니야.
옛날 살아온 역사를.
평생을 장돌뱅이 생활을 하시다가 지금 이제 구십하나가 되셨는데 한 달 전에 허리를 다치셨어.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서귀포 시장 장날에 갔더니 안 계셔가지고 큰따님만 계시고 깜짝 놀랐습니다. 찾아뵀더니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다는데 아유 너무 헬쑥해지셔가지고 너무 안타깝네요. 이게 이렇게 손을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비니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오신 이 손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는 또 이제 편안하게 그냥 계세요. 어, 그래서 아주 푹 쉬시기 바랍니다.
장사 허전에도 허도 못하고 다 이제 못해 못해.
그러니까 장사는 이제 그만하셔. 하실 만큼 하셨으니까 이제 그 큰 따님이 이제 혼자 잘 하실 겁니다.
예.
잘 하실 테니까.
큰딸 하던 거 어, 어멍 장수 큰딸 다 줘버렸을 다 줘서 뭐 돈도 없어 돈도 물려주지 못하고
잘했어요. 제주신문에 내드렸다는 기사를 지금 찾고 계십니다.
이게 놔뒀는데 없나?
오 년 전에 에, 노래 한번 해보세요.
갖고 붙지 붙이려고 놔뒀는데 혼자 나 혼자만 나가니까 그때 참
노래.
노래 부르림치게 노래해보래.
금메달 타고 했지. 어? 노래 <laughs> 노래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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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시에서 못해.
음, 노, 노래 자랑했던 거. 설설 잘살 조금.
예, 못해.
무슨 노래였어요?
노래야 뭐 몇천 가지지 뭐 뭐 뭐 바다가 육지라 뭐 뭐 뭐 이거 뭐
아니 그 자, 장, 저, 인기상 받은 거. 인기상 받으신 노래.
사랑도 이별도 가버리면 그만인 것을.
허이! 박수 주세요, 박수. 같이 하세요.
방송도 벌써 서러워라고.
이 노래방이 나오는데 노래방도 안 나와 이제.
아,
후장나부로 내가 큰 셋다들 해다 놨는데.
그 바다가 육지라면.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아이고 좋고요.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베트남 부두에서 울고 있지 말 것을.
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베트남 에서
아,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은
아하, 바다가 육지라면 는 없었을 것을.
없었을 것을.
아, 예, 좋아요.
아이고 목, 목도 쓰고 예.
박수. 어머니 아직 살아계시네.
저 마이크로 잡아서 무대에 올라가면 무대 올라가면 노래 불러 내려오면 아이고 이미자가 저 저리 가려는 하나 왜 이런 장사하느냐.
<laughs> 어, 마이크 잡으시면 날아다니셔? 이미자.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는 저 신문에 가다가 노래 불러나오면 할망도로랑 장사인지면 뭔 물건 엎어버려 놨수다.
이미자 씨는 저리 가라 라는 노래 실력이십니다.
이거 좀 생 거짓말이 아니고 거짓말인 줄 알고.
그러니까 어머니 그 저희 뭐 젊으셨을 때,
이미자 저리 가려는 사람 뭐 이런 장사느냐고 물건 갖다 못다 엎어버려 놔.
어, 제대로 그 만나셨으면은 정말 아주 유명한 가수님이 지금 되셨을 텐데.
매일 자고. 이제 가도에 한 열다섯 사람 깡 대강 부르면 일등 먹어보라.
아, 참. 아무튼 그 장터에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그동안 평, 평생 살아오셨으니.
사랑도 이별도 가버리면 그만인 것을 애타는 정 때문에 미련 때문에 돌아서서 눈물 흘렸네.
아이고,
사랑도 세월 가면 잊어야 진다지만 잊을 수 없는 건 잊을 수 없는
없는 걸.
아, 첫사랑.
아, 첫사랑. 이야, <laughs> 참, 어머니 첫사랑 멋지네. <laughs> 역시 어, 총명하십니다, 아직은. 야, 그 허리만 안 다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
아방도 이북서 가수로 하다가 내려온 사람이라.
어, 아버님이?
구봉선, 기갑이,
오, 김희갑 씨.
예, 같은 동기생.
구봉서.
우리 아빠가 이북신 때에 기갑이, 구봉서,
어, 어, 어. 예, 예.
또 한 사람 이름 그 뭐야?
서영춘.
응?
서영춘.
어, 세 사람이 그 다, 다 단짝이라 나.
아, 그러셨구나. 가수셨구나. 어쩐지 미남이시네요.
아주 이 세수에
아버님 사진이 저렇게 젊었을 때 색소폰 달인.
세수 부는 건 아주 일등 먹었잖아, 없대다. 여기 와도 막 통수 불고 하모니카 잘 불고 막 기타만 치고 해놨수다.
아, 그 음악적 재질을 막내 따님이 받으셨구나.
기타, 기타만 치고 나 비에나 기타 한번 아재다 던져버려놨어. 시끄럽게.
전화 옵니다.
여보세요. 어, 이제 아장 기다렸죠. 빨리 오라.
막내 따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막내 이들 아저씨 가지 못하게 붙잡아.
<laughs> 제주 사투리 노래.
성님 성님 서춘 성님 시집살이가 어떻대가.
어, 어, 어쩔 수 없지. 어, 잘, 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언니.
아이고야야 말도 말라. 암떡 같은 시어멍에 장덕 같은 시아방에 고생이 같은 시누이에 묵구럭 같은 서방놈에 살단 분한 눈누두가 삼 년 귀마가 삼 년 말몰라 삼 년
어, 나 지금 저 육지에서 저기 이수길 작가라고 저기 유명하신 분 어머니 취재 왔어요. 예, 그래갖고 지금 식사라도 대접하려고 하는. 어, 나중에 언니 통화하게. 예, 예, 언니 고마워요. 예, 예.
음.
석삼 년을 살단 분한 나 신세가 요거로다.
아유, 언니 선풍기 틀어. 나, 나는.
그거 그거 신문에 강 내없어.
아이고, 이거 해석을
아이고, 우리
육지 육지 신문에 강 내와.
해주셔야지. <laughs>
어머니는 아주.
아,